자, 지금 점심 먹을 건데 오늘은 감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요새 강된장이 좀 땡기는 거야. 여름이라 그런지 땀 많이 흘려서 그런지 짭조름한 강, 강된장을 해볼까 한다. 강된장 레쓰긔릿. 일단 여기 두부를, 이 얼려놓은 두부를 아직도 깡깡 얼어가지고 어제 저녁에 냉장실에 넣어놨는데 씨, 녹질 않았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바로 전자레인지에 녹이러 레쓰긔릿. 자, 해동으로 한 이 분? 레쓰긔릿. 그리고 그동안 이 감자와 양파를 썰어준다. Let's get it, let's get it. 이 요리가 얼마나 힘들고 귀찮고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건지 너희들도 알아야 돼. 자, 이제는 양파 타임. 자, 이제 빠르게 썰어준다. 적당히 자기가 먹기 간편한 크기로. 어차피 숟가락에 퍼먹을 거니까 너무 잔잔하지도 않게, 그렇다고 너무 거슬리게 크지도 않게. 아, 일단 감자부터 하자. 감자부터. 아, 배고파. 여덟 시 아침 먹고 지금 와, 두 시 반이네. 와. 에헤이, 그렇게 도망가고 그러면 안 돼.
이따가 고기를 더 넣고 볶아도 되긴 하는데 고기가 없으니까 그냥 감자, 양파, 뭐 버섯 이런 거 갖가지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없으니까 그냥 그냥 하자. 인생 처음 해보는 강된장. Let's get it! 강된장 드가자. 어차피 된장이니까 좀 더 오래 갈 거란 말이지, 이 음식이. 아, 감자 하나 더 남았노. 이러면 안 돼. 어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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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이. 아, 눈 매워. 어, 어. 그래서 나는 고기 없으니까 두부라도 요렇게 하고 녹았구만. 이때 빠르게 두부를 슥 다 그때 슥 투하. 엄마 양 미쳤노. 양이 제정신이 아닌데. 엄마 지기네. 자, 이렇게 볶다가 레시피 잠깐 봤을 때는 뭐 쌀뜨물 넣으라던데, 그렇다면 나는 이 뭔가 육수의 진한 맛을 좀 내야 되니까 일단 물을 붓고, 일단 비, 강된장을 먹어본 사람은 알겠지만 일단 된장이라 그게 물이 많으면 안 되지. 물이 많으면 안 돼. 이렇게 하고, 자, 이제 된장, 고추장, 고춧가루 그 정도 넣으라는데 나는 쌈장도 살짝 좀 넣어볼래. 이 쌈장이 약간 그 감칠맛은 좀, 좀 더해줄 것 같기 때문에 쌈장도 살짝 넣고, 일단 된장이기 때문에 된장, 고추장 한 삼 대 일 비율로 Let's get it. 드가자. 빨리 끓을 수 있게 뚜껑 덮어주고. 아, 그리고 매실액기스 넣으랬다. 때마침 집에 있으니까 뭐 없으면 그냥 적당히 설탕이나 뭐 올리고당 넣어도 될 것 같고. 아, 엄마 열기 지기네. 자, 그럼 나는 양념을 만들어 보겠어. 어우씨. 오케이, 니는 좀 따보자. 쌈장 드가자. 느낌상 한 일단 반 숟갈, 그리고 헹궈주고 일단 크게 한 숟갈, 그리고 두 숟갈, 그러고 한 삼 대 일 정도로. 그러고 요노마를 부어가지고, 이거 우리 어마이가 직접 주신 매실 액기스, 매실 진액, 요노마도 그냥 적당히 뭐 넣으라 했는데 많이 말고 좀만 넣으라 했는데 섞일 정도로만 넣자. 자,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이 물에 먼저 저어주고 풀어주고 넣는 게 좀 나아. 왜냐면 저 안에서 더, 더 덩어리지고 안 풀어지거든. 먼저 적당히 어느 정도 뽀개주고 때려 박는다. 어, 와, 바람 부니까 열기 지기네. 자, 투하 투하. 좀 깔끔하게 알뜰하게 이렇게 쓱 국물 또 넣어가지고 남김없이 야무지게 알간? 쓱. 그리고서 풀어주고. 자, 이러고 강된장의 그 맛은 살짝 매콤한 맛도 있어야 되거든. 자, 마늘이랑 다진 마늘 넣고 고춧가루도 쓱 넣어보자고. Let's get it! 일단 고춧가루 먼저 느낌상 그냥 적당히 느낌있게 쓱 쓱쓱. 야, 얼핏 보면 뭐 이거 물이 좀 많았나? 거의 뭐 흡사 된장찌개인데. 자, 일단 다진 마늘 넣어보자고. 오. 한국인의 이 양념장 요리에는 이 마늘이 안 들어갈 수 없어요. 이것도 뭐 마늘 향이 적당히 이 요리 전체에 퍼질 만큼 그, 그걸 또 이미지, 이미지화 해갖고 그 계산에 적당히 꺼내고 빠르게 묶어서 다시 냉동실로. 자, 지금 얼어있는 상태니까. 아씨, 꼭다리. 이 뒷부분에 이게 있어가지고 마늘 빻기 좋다. 꼭다리 잘라내고 뭉개주고 빻아주고 뭉개주고 빻아주고 뭉개주고 빻아주고. 손까지 안 빻게 조심하고 손 안 미끌리게 조심하고 괜히 칼 날에 또 베일라. 아, 배고파. 다 왔어, 다 왔어. 드가자. 아따, 맛 좋네. 오호, 좀 모양새가 갖춰지는데? 모양새가 그럴싸한데? 냄새가 살짝 아쉬운데. 아, 냄새 바람 때문에 안 날리노. 음, 냄새가 뭐랄까. 아, 먹어보자. 뭔 맛이지? 일단 매콤은 한데? 아, 뭔가 그 진한 맛이 없는데. 이, 아니, 된장 맛이 안 나는데? 일단 고추장이랑 충분한 것 같고. 안 되겠다. 이 진한 맛을 위해 마법의, 가, 마법의 가루. 근데 이것도 간이 돼 있으니까 적당히만 넣어야 돼. 일단 농도는 적당한데 다시 한번 try. 그냥 묵자. 뭐 이 정도면 그냥 적당히 짭조름한 뭐, 응? 나만의 된장인 거지. 인정? 인정? 그냥 적당히 먹을만하다. 밖에서 파는 맛은 안 내겠지만. 밥이나 먹자 빨리. 자, 연어만은 이제 큰 통에다가 담아주자고. 아, 두고두고 먹을 반찬 생겼구만.
먹을만하네. 이 정도면 됐지. 단백질이 부족할 것 같아서 닭가슴살 추가. 이거는 우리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깻잎. 이거는 내가 도쿄 가서 사온 수저 받침대 직접 만든 거. 나 말고 잘 만드는 장인이. 이 시제품 된장으로는 이 맛이 안 나는 건가? 밖에서 파는 맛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요리는 참 쉽지 않아. 괜찮네. 아, 나 정말 잘 먹었다.